드디어 이시가키
카비라.
카비라 가는 날. All set 가봅시다. 안녕. 저희는 공항 도착했고 면세품도 다 받았습니다. 목적 달성. 이제 집 가도 되겠는데 기훈이는? <laughs> 근데 여러분 참고로 이시가키 가는 거는 진에어밖에 없는데 진짜 끝에 있습니다.
<laughs> 더 비싼 거 아니에요?
지금 저 오늘 공항 여기 수속하고 나서 지금 2,000걸음 넘게 걸었어요.
참고로 제가 부르주아가 아니라요. 제가 학생 때 저가항공만 맨날 탔거든요. 무조건 이제 국적기 탈 거예요, 저는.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니까 갔다 올까?
아, 두 명 더? 아, 다리.
아, 아직 체크인 시간이 아니라 그런가?
근데 우리 late 기다리고 계시네.
대박! 너무 예쁜데? 언니 진짜 좋은데?
<laughs> 굳이?
야. 그러게.
아이고.
짠!
2층이었어요. 2층. 아싸, 테니스는 가깝다.
오, 베드가 3개나 있는데?
오. 예? 소파네.
이거 다 있는 리조트 그거 같다. 오구구구. 가 따로 있어. 역시 일본. 난 이게 좋아.
여기가 뭐야? 아.
또 이렇게 있고 안에서 먹을 수 있는 맥주잔 여기 있지. 우. 따라다란다. 우와. 좋은데?
면세에서 샤워 필터를 샀고 각종 여기서 사야 될 물건들과 약간의 주류를 샀습니다. 맞아?
응.
어때 기분이? 저희는 가볍게 요기를 하고 수영을 하러 갑니다. 지금 수영 가는 거 맞지, 자기?
네.
Main bar. I see. Thank you. 우와.
신기해.
근데 좀 달 것 같은 느낌은 있는데? 음료는 갖고 나갈 수 있대.
아, 진짜요?
진짜. 근데 뭔가 이거랑 큰 차이 없지 않아?
근데 레몬 캔디 냄새가 많이 난다.
이거 먹어, 진짜 맛있어. <laughs> 아, 저 촬영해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아니, 막상 그러면 괜찮아.
괜찮아, 들어오면 이제 시간 지나면 괜찮아져.
내가 여기까지만 다니면 돼. 나는 여긴 안 여기까지 괜찮아.
빨리 와.
여기까지 괜찮아. 진짜 여기까지 괜찮아.
한 방에 들어와야 돼. 한 방에 들어와야 돼.
열심히 달렸나봐.
아, 진짜요. 허벅지 아파요.
허벅지 아프지? 이제 지호랑 뭐가 될 수도 있어.
아, 오.
또 세워서, 그치?
난 여기서 정지를 눌렀거든.
아, 정지를 눌렀어?
아, 여기 소개 안 해줘?
어?
여기 소개해줘야지.
네, 패밀리 도시기. 자, 이제 main bar로 가겠습니다.
오.
일본어로 해야지, 일본어로.
はい. 몰라, 나 잘.
Trivia. Are you ready?
Yes, sir.
귀여워.
Is the lowest?
운동하는 줄 알겠어요.
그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거?
제임스.
제가 놀렸더니 삐졌습니다. <laughs>
뒷모습이 진짜 비슷해.
약간 키 차이랑 그 vibe가.
약간 나갔다.
아, 그쵸, 그쵸.
어깨가 약간 이렇게.
머리가 포니테일 약간 이렇게.
진짜 머리가 혹시 우리가 뒤에서 언니랑 오빠만 돼. 잠깐만 기다려봐. 근데 뭔 느낌인지 알겠어. Good morning. 바람이 좀 부네요. <laughs> 일본이.
이게 진짜 vlog죠. 진짜 일어나서
밥 먹으러 갈까 좀 이따가? 밥 앞에선 이렇게 부지런합니다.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오, 종류들. 귀여워. 여기 이렇게 테니스 빌릴 수 있는 곳들이 있어요. 저희 테니스를 치고 싶은데. 오, 엄청 넓다.
배힘, 배힘.
저희는 지금 돌아왔고 이제 빨리 다음 스케줄을 하러 가야 합니다. 오늘은 테니스를 도전을 해볼 거예요. 여기 생각외로 사람들이 전문적이어가지고 떨려요. 빨리 준비하고 가보겠습니다. 너무 바빠, 너무 바빠. 테니스 갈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가보겠습니다. 테니스 레슨을 하러 왔습니다. 라켓을 빌렸고 기훈이는 채를 가져왔어요. 이 정도로 진심입니다.
안 좋은 채를 쓰고 싶지 않아서.
오.
Easy. Good. Nice and easy. Good.
오.
Nice and easy. Good.
Easy. Yeah. I like that. Okay, now it's in backhand. Good. Nice and easy. Good. Nice and easy.
저희가 치고 있었는데 비가 갑자기 내려서 실내 조금 발리 배우다가 다시 돌아갑니다.
재밌어요.
재밌어.
선생님 되게 유쾌하고 잘 가르쳐요.
진짜. 그리고 체력이 진짜 좋으셔.
그니까.
한 번 더, 한 번 더. 오, nice, nice.
일단 한번 보세요. 테니스 못 친 거 만회하려고 왔는데 <laughs> 테니스보다 훨씬 더 뛰었어.
<laughs> 탈탈 털렸어.
발리를 봤나 봐. 서브는 길게 올 수 있으니까.
아, 가자, 가자!
보통.
아!
테니스가 더 공 컨트롤하기가 재밌고 편해. 이 공이 아, 너무 튀기니까 빨리 튀기니까. 아침 먹었어? 예. 뭐 나왔어? 약간 일본식 막 소리가.
아, 캠프.
아, 와, 이거.
근데 맥주를 먼저 먹으면 알코올을 그대로 흡수해서 <laughs> 바로 취해.
지금 물에 뛰어들고 싶어. 그냥 이 상태로 뭔지 알지? 저기에.
더 되는 거 아니야?
다 내려야지. 이거 먹고. 가능 가능.
이거 계란 진짜 22개다요?
아, 기억을 되살려.
나이스. 네.
잘 받으면 오래 못 다녀요.
더웠을 것 같아.
네, 딱 좋아요. 햇빛이 그리고 완전 뜨겁잖아. 이시가키.
아, 배부르고 나른한 거.
아, 아침 너무 보람찬 아침이다.
아침에 나가가지고 점심까지 먹고 들어가서 좀 쉬다가 또 나갈 겁니다. 좀 자야겠어요. 아, 벌써? 와, 많은 사람들이 있어.
오키나와
하나, 둘, 셋. 싫어이네.
아하랑크 가타카나구나.
아랑구. 아랑구.
어제 있었거든.
아, 진짜?
나 오늘 처음에 살찔까봐 한 개 먹고 오늘 4개.
아, 요가 좋네요.
진짜 나는 101이라서 갑자기 내가 그럼 짧게 하자 이랬는데 아니야, 내가 전담 마크에서 빡세게 해줄게 이러면서 그러지 마 이랬는데 언니가 와가지고.
오, 날씨 진짜 좋다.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
언니. 다시 저녁을 즐기러 가야죠. 준비되셨습니까? 오늘은 twin look. Dress code 맞춰서 가보겠습니다. 예쁜데?
래시포드.
<laughs> 오늘은 약간 좀
本当おいしいです。
おいしい。
다 먹었어 이거?
네.
And welcome to the theater. Allow me to introduce myself. My name is Rob.
자기가 올라 대신 쳐줘.
와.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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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기 골랐어?
아, 나 말티니.
어, 시원해.
Good morning. 2일차가 되었습니다. 바람이 불긴 하는데 날씨가 여전히 좋은데요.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니, 디톡스 water밖에 없었는데?
진짜? 고등어.
그거 mackerel 맞아?
맞아.
그래?
응.
Yellow?
저희는 이제 아침을 먹고 돌아왔고 이제 오전 운동을 하러 나갈 겁니다. 어제 비가 와서 좀 못했던 테니스를 칠 거고 만약에 오늘도 비가 오면 스쿼시 치러 갈 겁니다. 저희는 준비를 마쳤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예비!
오늘은 비가 안 왔으면 좋겠다. 그니까. 한번 쳐볼래? 저희는 intermediate를 들었는데요.
Intermediate 중에 제가 제일 잘 치는 것 같습니다.
그거 인정입니다. 나 제일 못 치는 것 같아.
자기는 그래도 한 세 번째는 하는 거.
여기 테니스 선생님들 다 체력도 좋고 유쾌하고.
유쾌하고 다 인싸야. 그리고
이제 또 점심 먹으러 가야 합니다. 아, 빨리 맥주 먹고 싶어. 우. 짠! 나도 수진이 기다린 건 줄 알았네, 그러고.
아, 맞다.
너무 맛있어.
예쁘게 나오지? 여기 뽀샤시 효과도 있어. 어때?
내 얼굴의 문제인데. <laughs> 너무 맛있다.
<laughs>
여기 오시면 드셔보세요.
형 회사 사람들한테 바이럴 되면 어떡해요?
수진이한테 행운인 거지. 모든 사람이 아는 거잖아.
나는 어제 그 얘기했어. 수진이가 유명해져서 떡상해서 좋겠어. 그 나 옆에 그 알아? 옆에 떡 같이 뛰는 애가 같이 유튜브 하잖아.
맞아.
창의성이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 어떤 컨텐츠 창의적?
그건 내가 알아서 내가 이미 했겠지. <laughs> 그건 없어. 그 틀을 깨야 돼.
어떻게 틀을 깨지?
그건 나도 몰라. 이제 같이 찾아나가보자.
좋아.
So crispy. Do you hear the sound? It's just a real fish and chips.
테이블에. 오빠 민종돈 괜찮죠? 오.
오빠 달리기가 너무 빨라.
딱 걸렸네.
오.
How I learned?
Yeah.
So it's from the other side. Instructor course.
Oh.
Then I went to Mexico. In Mexico, I started working as a volunteer.
Mm-hmm.
Nice.
Yeah, it's really good. And you only need to pay $50 per year. If you use.
Can we sit down and talk? My legs hurt.
Sure. It could be from a really simple case. Could be like a.
Yeah, it's in the north crowded part of China.
Let's go now. One hand near the roof, one hand near the floor, and switch.
아, 이름 자체가?
이름 자체가 있어.
어, 진짜?
3분의 1 맞췄어. 3분의 1.
진짜 거의 왔어요.
3분의 1.
짤.
그거 나오지 않았나? 미생이 맞지?
나와요.
미생이 나왔지?
네, 거의 왔어. 들어갑니다.
누가? 진짜.
영차.
영차.
그 안경 쓴 아저씨.
그 씨발 놈이 내 성격 다 먹었나 보다. 제가 가고.
경영 씨. 이경영 씨.
돌려볼까요?
리허설.
동이. 아, 기운 잘하네. Yes, yes, 가라, 기운. 잘하네. 기운, 기운. 오, 에러. 아! Nice try.
오! 동이야 막아. 막아. 와우.
저희는 운동을 하고 들어왔고요. 이제는 저희 다음 스케줄인 저녁 먹기와 오늘 엄청 큰 파티가 있다고 해서 glow 파티를 갈 예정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한 번 파티를 하러 가는
갓생 사는 기운.
내향인의 체력이 바닥나고 있습니다.
안돼! Face painting도 한다.
아니야.
오늘 black and glow라고 이렇게.
자기 배트맨 타이거 같은데? 배트맨 타이거. <laughs> 자기 타투 안 좋아해. 타투충 안 좋아하잖아.
내가 그래서 많이 가져왔어.
아니, 오빠가 유튜브 해야겠네.
유튜브는.
해줬어?
I want to say. 방금.
과연 누가 가게 될지.
가장 늦게 오는 사람. 하나, 둘, 셋.
아, 정말 큰일 났어 할 거야.
나 큰일 나서 안 봤다.
죄송한데 AI 아니세요? 아니,
제가 왜 아니에요?
Nice. 수고하셨어. 아빠 감사해요.
46분까지 아니면 가라고?
아니, 나왔어.
이야. 바이바이.
Once again, he's nervous. It's calm and red, but it keeps on forgetting.
Did you enjoy the show tonight?
Yeah!
5, 4, 3, 2, 1.